안녕하세요. 씨유어게인 시유입니다. 지금은 대략 10시 22분 정도 되었고요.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은 인천에 있는 바다 낚시터를 가려고 합니다. 대략 시간 한 2시간 정도 소요될 예정이고요. 가는 길이 막히면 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시작! 저는 지금 서신 바다 낚시터로 가고 있고요. 아무래도 제가 직접 바닷가에 가서 하는 원투 낚시는 한 두세 번 정도 해본 적은 있는데 바다 낚시터에 가서 낚시를 한 경험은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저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낚시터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는 친구의 도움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특별히 친구와 함께 지금 가고 있고요. 낚시터를 많이 다니기는 했지만 낚시를 잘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 그런 친구와 함께 가고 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한테 조금 도움을 주면서 더욱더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날씨는 엄청 좋아서 아무래도 낚시터에는 사람이 좀 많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서신 낚시터에 가서 다시 한번 가격이나 지금 낚시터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뵐게요. 안녕! 네, 저는 지금 서신 바다 낚시터를 왔는데요. 가격이 너무 궁금해서 낚시터마다 가격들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일단 가서 확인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88,000원이고 방갈로비는 어떻게 돼요? 3만원? 그러면 이벌이 88,000원, 3만원?
남자는 88,000원, 여자는 66,000원.
아, 66,000원? 그러면 저 그 낚싯대 빌리는 거 가격은 10,000원?
10,000원.
그러면 그렇게 해서 혹시 현금 아니면 계좌이체도 가능한가요?
계좌이체도 가능하시고요.
네.
대여하실 거예요?
네.
미끼도 없죠?
미끼는 있어요. 방은 잘 나오는 대로 주세요.
아니요. 잘 나온 데는 없고 잘 잡아야 돼요.
<laughs> 네. 이걸로 찍어. 남자는 1시간에 88,000원이고요. 여자는 1시간에 66,000원, 방갈로비는 30,000원, 낚싯대 대여비는 10,000원입니다.
자, 오늘의 미끼는 지렁이, 꽁치, 생새우입니다. 여기 꽁치는 서신 바다 낚시터에서는 가능하다고 해서 꽁치랑 고등어가 둘 다 가능하대요. 저희는 일단은 꽁치가 더 이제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고 해서 꽁치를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쓸 미끼들 아까 보여드렸죠. 그 중에서 전 지금 새우를 한번 써볼 건데요. 새우는 지금 엄청 팔팔해요. 새우를 어머, 안 잡혀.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이 상태로 얘를 잡아서 여기 제일 위에 있는 뿔이 있어요. 얘를 똑 하고 부러뜨려 주신 다음에 이 뇌랑 머리랑 눈하고 요 사이에 얘를 이렇게 관통해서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때 반드시 손 조심하시고요. 너무 팔팔하게 떨어지죠. 얘를 먼저 이렇게. 네, 저는 지금 잠깐 나와서 이렇게 걷고 있는데, 그 이유는 지금 저희 방이 21번인데 그 21번 기준으로 해서 왼쪽은 거의 잡히지 않고 지금 오른쪽만 거의 잡히고 있는 형태여서 혹시 방을 바꿀 수 있는 곳이 있는지, 빈 방이 있는지 지금 조금 알아보려고 왔고요. 일단 저를 기준으로 해서 저희는 지금 한두 마리 정도 잡았고, 그건 역시 제가 잡은 건 아니고 친구가 잡았는데, 방이 조금 빈자리가 있다고 하면 그쪽으로 옮겨볼 생각입니다. 지금 대략 한 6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근데 지금 엄청 고요하죠. 그리고 하늘이 너무 예뻐요. 혹시 방을 옮겼을 때 또 잡힐 수도 있으니까, 아무리 물고기가 초보한테는 안 잡힌다고 해도 그래도 혹시나 잡힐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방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단 지금 시간은 10시 3분이고요. 결국에 저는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한 10분 정도 남겼을 때 챔질을 잘 했으면 바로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었는데 제가 아무래도 초보다 보니까 그 포인트를 못 맞춰서 결국에는 마지막은 놓치고 말았는데, 그래도 친구가 우리가 여기 방을 옮기면서 꽤 많이 추가적으로 물고기를 잡았어요. 그렇게 되면서 친구가 한 마리는 너의 손으로 잡아보라고 해서 제가 아예 온전히 제 힘으로 잡았는데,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이 밀당하는 힘을 가지고 하고자 하는 느낌이 뭔지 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게임하고는 조금 다르게 살아있는 생명체와 나와의 밀당은 마음과 마음이 아니라 몸과 몸이 싸우니까 굉장히 재밌고 스펙타클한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일단은 지금 제가 잡지를 못했기 때문에 승부욕이 너무 불타서 요번 달 안에 무조건 한 번 정도는 더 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일단은 바다 낚시가 아니더라도 저희 집 근처에 민물 낚시터도 굉장히 많거든요. 민물 낚시는 제가 몇 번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민물 낚시로도 일단 기본적으로 요 설욕은 내가 꼭 이겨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같은 미끼를 사용하는데 왜 이 친구는 되고 나는 안 되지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서 승부욕이 강하신 분들한테는 낚시는 무조건 적극 추천합니다. 근데 이제 하나는 바다 낚시를 제가 몇 번 가봤다고 했잖아요. 바다 낚시에서 했었던 원투 낚시랑은 정말 완전히 달라요. 여기 바다 낚시터에서 하는 이제 찌낚시는 훨씬 더 섬세하고 정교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와서 진행을 하는 것보다는 한 명 아니면 두 명이서 온전히 그냥 낚시에만 집중을 하실 수 있는 거를 더 추천드리고, 그리고 서로 이걸 방해하지 않는 선을 지켜줄 수 있는 사이, 요걸로 서운해하지 않을 수 있는 사이여야지만 낚시를 하실 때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사귄 지 얼마 안 된 사이나 나는 원래 이렇게 나한테 신경을 안 써주면 좀 많이 서운한 마음이 든다 하시는 분들이 만약 요거를 데이트 코스로 한다고 하면 바다 낚시는 조금 더 힘들 것 같고, 민물 낚시는 조금 더 수월할 것 같고, 그것도 바닷가 낚시도 마찬가지고 조금 수월할 것 같아요. 근데 온전히 이게 계속 미끼를 갈아 껴야 되고, 이제 물이 흐르면 그걸 다시 건져내서 다시 캐스팅을 해서 원래 자리로 돌려놔야 되는 이런 무한 반복을 하는 이런 동작을 계속하는 바다 낚시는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물론 적응하기 힘들 수 있지만 이제 이거를 재미 들리시면 너무 잘하실 것 같고, 요거를 이제 가르쳐주는 커플이나 아니면 커플이 둘 다 초보이면 상관이 없는데 한 명은 여기에 너무 푹 빠져 있는데 한 명은 아무것도 몰라서 한 분은 조금 서운해할 수 있는 상황이 있다 하시면 바다 낚시터는 약간 조금 거리를 두시고 먼저 민물 낚시나 바닷가 낚시부터 시작하신 다음에 단계를 조금 조금씩 올려가시는 걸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 일단 저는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다시 한번 낚시를 하러 올 거고요. 일단 제가 잡을 때까지 저는 <laughs> 이 동영상을 절대로 끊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일단 재밌어요. 그래서 저는 일상과 취미에 낚시를 꼭 넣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제가 어떤 낚시터를 가서 어떤 상황을 맞닥뜨리고 이 낚시터는 어떠한 지금 환경에서 가격대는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보실 거라면 제 동영상, 제 영상을 이제 꾸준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